한번 올려볼게요.
여기다. 괜찮아, 방 잡고 있어, 잡고 있어. 내가 할게. 잡아 당겨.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제 밀어보세요.
위로 올리려고?
예, 이제 밀, 아니, 위로 올려야죠. 이제 형님이 밀으셔야 돼요. 아, 잠깐만요.
놔봐.
그냥 밀어보세요.
걸리잖아. 들어, 조금.
네, 잠깐만 그대로 잡고 계셔보셔요.
야. 나, 조금. 가만 더.
야, 형님이 앞으로, 앞으로 쭉 빼야 되니까 더, 음. 일단 앞으로, 앞으로 가는 게, 올리는 게, 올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 빼는 게 먼저네요.
어려.
음. 아이고. <laughs> 잠깐만요.
아, 이거는 저기 저, 저 크레인 갖다가 고치고 나서 사람 힘으로 이걸 또 여기 옆에 그 가이드도 없어가지고 위험해.
아니, 그, 아니, 잠깐만요. 한 번만 더 하면 될 것 같아요. 그, <laughs>
아예 그 뭐야 그거 저기 괜히 그 저 뭐야 알루미늄으로 해가지고 했더니 그게 걸려가지고 안 되잖아. 그 조그만 거 있잖아 그거 저거. 아, 이거 썼구나 여기.
이걸 좀 두꺼운 철사를.
아, 그걸로 하지 마 그거. 아, 그거 이제 안 돼.
아니, 아니, 충분해요. 이 정도면.
아니, 그것 때문에 충분한 게 아니라 그걸 올리려면 그걸 위로 올리려니까 걸, 걸리잖아.
아, 잠깐만. <laughs> 이게
아, 되지도 않는 거 같다가 그 위험해가지고 끊어져가지고 나부터 또 뭐, 뭐, 또, 또 다시 하려고 그래. 사람이 한번 딱 보면 알지. 그게 뭐 힘 있어, 알루미늄이. 그냥 저거 저거 저 저 저 클램프로 저거 해서 이렇게 당겨.
클램프가 없어요. 쓸 수 있는 클램프가 없어요.
클램프가 없다고?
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 물 좀 한 잔 드세요, 형님.
우유?
수분, 수분 보충 좀 하고 계세요.
목이 생거 아니야.
이게, 이거 형님이 한번 좀 잡고 계셔 보시겠어요?
응. 아, 여기 안에 들어갔다. 놔봐.
아, 우차, 아이고, 아이고. 음.
아, 그냥 이거 빼. 그거 갖고 또 뭐 흔들흔들, 거기다 가지 말고 이 밑에다 가야 밑에다. 밑에 여기다 하라고, 여기다.
아니요, 힘 못 써요.
힘 못 써?
이게 최대한 직각으로 가야 되잖아요.
이게 그 흔들흔들 해가지고 그게 되겠어?
아니, 아니. 형님이 여기서만 잡고 계셔요.
그래, 알았어. 뭐 이게 뭐 힘이 뭐가 있어. 이거, 이거, 이거 하나, 오, 오.
아니, 충분해요. 충분해요.
아이고, 충분하기는.
형님 이쪽으로 건너오세요.
아, 자. 자.
아니, 풀어야죠. 풀래. 자, 조금 들어보시겠어요?
어.
형님은 서서히 놓으세요.
어.
조금 당겨 보시겠어요? 조금.
밀어봐.
아니, 이제 형님은 가만히 계셔 보셔요. 제가 이제 밀게요.
어, 어.
그냥 천천히 놓으세요.
어.
천, 놓으세요, 그냥.
더 놓으세요. 네. 더 놓으세요. 그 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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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놓으세요.
야,
네.
들어갔어?
저기 높네요.
응?
이, 살짝 꼈거든요. 망치.
오케이, 들어갔어. 오케이, 들어갔어. 이거.
이게 높아요, 저쪽이. 그냥 해도 될까요?
이쪽, 이쪽이 높아야 돼, 저쪽이 낮아.
아, 왜 저쪽이 높은데?
아, 여기 이거, 이거 봐.
아예, 저쪽이 높아요. <laughs>
아, 이거 그러니까 수평이 안 된다니까?
저쪽이 높, 저쪽이 높거든요. 아니, 그냥 그대로 놔보셔야죠.
아, 글쎄, 이렇게 하면 위로 올라갔잖아. 뭐, 봐봐. 아, 위에서 보는 거라 사람 눈이 이걸 보면 낫지. 이거 슈퍼 근데.
그냥, 그냥 해도 되겠어요, 형님. 그냥 해버리죠. 약간, 약간, 약간 차이 나니까. 그냥 해도 되겠어요, 형님.
형, 묶어놔.
예. 제가 묶어놓을게요.
여기 아래에다가, 위 아래에다 바꿔.
예. 그래도 그렇게 많, 많이 차이는 안 나네요.
많이 차이나.
여기, 여기서 한번 보시겠어요? 그 정도는,
아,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내려갔어.
오,
저기, 저기가 내려가야 돼.
어디,
올라갔어. 어, 뭐, 어.
그 정도야, 형님. 예. 그 정도, 이 정도는 괜찮을?
어, 괜찮을 것 같아?
예.
그래? 용접할까, 여기? 용접하지 뭐.
예. 그래서 여, 여기 지금 이제 여기다 제가 각 파이프 올릴게요. 이쪽은 백에 오십, 저쪽은 백에 백.
응. 그래. 아니, 이거 용접하고.
예. 예, 용접, 용접하고.
용접, 저쪽, 저쪽 용접해야지.
여기 잠깐만요. 저기 지금 센터로, 센, 센터로 옮길게요.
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약간.
어차피 틀어졌어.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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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